아니, 세상에 권상우, 배성우 씨의 콤비를 환장 콤비라고 부른대요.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놓았다고 하는데 두 분의 호흡 현장에서 어땠습니까?
그 현장에 올 때 뭐 준비를 하고 오진 않는데 불현듯 그냥 떠오르는 어떤 현장에서의 어떤 행동이나 대사나 이런 걸 하면 형이 되게 흡수를 잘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고 이게 타닥타닥 잘 되니까 너무나 재미있어요. 형이랑 현장에서 촬영하면 너무 즐겁고 현장에서 형 얼굴 보면 너무 좋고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당연히 뭐 바쁘게 촬영을 하지만 그 본질적으로 현장에 있는 게 너무나 의미가 있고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네, 두 분이 처음 함께 호흡 맞추신 거죠?
네, 저도 네 완전히 처음인데요. 그러니까 뭐 물론 처음이면 무조건 걱정을 하잖아요. 근데 걱정보다 사실 기대를 더 많이 했는데 그 기대 이상으로 너무 즐겁게 촬영하고 있고요. 사실 의외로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아요.
왜 의외죠?
예?
<laughs> 왜 의외죠?
그렇게까지는 안 많을 줄 알았어요.
<laughs>
네. 네. 그래가지고 어 그냥 그거 어떻게든 이렇게 저기 아까 얘기한 대로 잘 좀 흡수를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조금 키워서 요 에피소드를 좀 풍성하게 만들면 좋겠다.
어,
왜냐하면 대본 자체도 사실은 튼튼한 대본이어서 그거에 대해서 불안감이 좀 없는 거예요. 요 대본이 가는 방향까지는 가는데 이 친구의 아이디어나 뭐 이런 것.
어, 두 분이 더 시너지를, 시너지를 내고 계시는군요.
네네.
그러니까 시너지가 너무 좋긴 한데요. 근데 시너지가 너무 좋아서 약간 부작용이 있어요.
어, 너무 좋다. 아, 부작용이 있는데.
그러니까 왜냐하면 본인들은 아무리 코믹한 씬을 찍더라도 웃지 않는데요. 그래놓고 두 분이 찍을 때마다 너무 웃어가지고 엔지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아, 저는 이제 원래 촬영할 때 상대 배우를 이렇게 웃, 웃기게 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다시 뭐 레디 하면 다시 딱 정신 차리고
저 진짜 안 웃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집중하는데 어, 이번 드라마 찍으면서는 엔지를 너무 많이 냈어요, 제가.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재밌었다.
예, 예. 아, 너무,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아, 관객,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 기분을 느끼실 거라고 저는 분명히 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그쵸, 그쵸.
네, 저 진짜 안 웃거든요.
네네.
근데 얘가 좀 이상하게 웃기는 데가 있고요. 정웅인 <laughs> 선배님도 악역인데 이상하게 요번엔 약간씩 위트를 줘볼까 딱 그러시더니 그때부터 자꾸 이상한 공격을 예, 어 진짜 참느라고.
아, 악역인데 웃긴다고요? 아, 정말 쉽지 않은.
김주현 씨도 사실은 얘는 저, 제가 하는 거 보고 웃는 게 저는 웃겨가지고 또 자꾸 터지려고 하고 큰일입니다 지금. 근데 이 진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기분 좋은 느낌이 보시는 분들이 함께 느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